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 일명 윤창호법이라고 그러죠. 특가법이 바뀌었습니다. 일부 조항이. 특히 음주운전에 대한 사항들인데요. 예, 음주운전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이 높아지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처벌 수위도 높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원안은 5년이었어요. 5년이었는데 3년으로 줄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기도 하고 이제 의지가 약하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저는 가치 판단을 떠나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마음을, 입법 의원들의 마음을 한번 추측해 보고요. 어떤 효과가 있을지 생각해 볼게요. 현재 1년입니다. 1년이기 때문에 형사합의금이요, 1년 들어가 사느냐 아니면은 형사합의에서 벗어나느냐, 이 차이예요. 근데 5년이라면 무조건 들어가 살아야 되죠. 이게 어떤 분들은 이런 경우에도 도의적 책임을 다 지지만요, 어떤 분들은 이런 경우에 그냥 들어가 살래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5년으로 정했을 때는요, 형사합의금이 되게 없을 겁니다. 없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 피해자가 제대로 경제적 보상을 못 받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보험이란 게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3년이라면은요, 3년 이상이잖아요. 정말 아슬아슬해요. 그렇다면 이 가해 운전자가 집행유예, 즉 실형을 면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피해자한테 정말 최선을 다해야 돼요. 물론 이것도 기껏 음주운전에 사람을 죽여놓고 자기 인신구속을 피하기 위해서 그런다는 거는 도덕적 비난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3년을 정한 이유는 사실은요, 피해자 가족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현실은 냉혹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특히 가장이 돌아갔을 때요, 몇 천만 원이란 돈이 작은 돈은 아니거든요. 특히 3년이라는 기간으로 연장되면서요, 가해 운전자가요, 선택을 해야 돼요. 야, 3년 들어가 살래? 아니면은 합의금 내고 집행유예 받을래? 라고 했을 때 3년에 상당하는 형사합의금이 얼마일까? 지금 현재 음주 사망사고의 형사합의금은 제가 보기에는 한 맥시멈 4천 정도 생각되거든요. 근데 이게 1년일 때예요. 3년이라면은 어떻게 될까요? 드라마틱하게 늘어나겠죠. 적어도 2배 이상 늘어날 겁니다.
기회비용이 있으니까. 그래서 3년이라는 것들은요, 아마도 이 법을 정한 사람들께서, 국회의원들이, 아 그래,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보상을 할 수 있는 길 열어주자. 혹시 만에 하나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보상을 게을리하는 경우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줄이자라는 이런 걱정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하나, 설사 그런 걱정이 없다 하더라도, 그런 의미가 아니야 하더라도 결과적으로요, 피해자를 위한 형사합의금이 대폭 늘어날 겁니다. 왜? 기회비용이 너무나 세거든요. 전에 같으면은 1년이었어요. 지금은 3년이야. 그렇다면 3년 동안 벌어들일 돈, 3년 동안 구속될 것들을 생각한다면요, 형사합의금은 2배 이상 뛸 것 같죠. 그래서 아마도 현재 바뀐 특가법의 효과는 음주운전 사망 형사합의금이 아주 대폭 늘어날 것이다. 아마도 2배 이상 늘어날 것 같다. 이런 저의 예상입니다. 물론 저는 음주운전을 되게 싫어요. 그래서 안 합니다. 그리고 음주운전도 무척 큰 범죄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음주운전을 옹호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 법이 개정된 취지, 그리고 후퇴한 이유, 그리고 이 법이 나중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한번 남들을 분석을 해본 거예요. 아프니까 병이고요. 나쁘니까 범죄예요. 음주운전은 무척 나쁜 범죄입니다. 앞으로도 음주운전이 우리나라에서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